날씨가 오락가락해서 오늘은 오락가락한 날씨에 가장 어울리는 감자 수제비. 아, 수제비! 아, 수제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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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제비. 오늘은 맛있는 수제비예요.
엄마, 우리 오늘 사만 딱 됐잖아.
어. <laughs> 이것도 춤춰야 돼, 우리. 구독자 사만 명 돌파. 너무 뿌듯하고 행복해요. 감사드립니다. 아, 오늘도 미숙하지만 그냥 엄마의 부엌은 엄마의 사랑 있는 거 알잖아요. 엄마의 레시피 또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자, 시작해주세요.
시작했어요. 오늘 <clears throat> 아, 아, 이게 아침부터 지금 목이 안 좋다고. 어떻게 아들은 어떻게 잠도 없니? 이거는 엄마들이 앞치마 잘 안 해, 솔직히.
아우, 빼, 그럼.
앞치마는 셰프들이나 하는겨. 엄마 셰프들은 그냥 해. 수제비에 뭐가 필요해, 아들아?
수제비?
음, 혹시 또 제비가 필요하다는 건 아니겠지? <laughs> 그렇지.
밀가루 아니야?
딩동댕. 야, 보이냐?
엄마 거를 떠나서 요거를. <laughs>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혼자 지금 촬영을.
이 미숙하게 해도 이렇게 사랑해줘서 진짜 진심으로 감사해요. 정말 감사합니다. 아직도 멀었어.
제 엄마.
이게 얘 한 시간 걸린다. 나 음식은 빠른데 얘가 한 시간 걸려.
바쁘다.
미안해요. 이제 편집해갖고 빨리빨리 돌려줄게요. 이 반죽하는 걸 사람들이 제일 어려워해. 이거 보이죠? 요거 종이컵이 이백 밀리리터 밀가루를 여기다가, 자, 요렇게 밀가루가 요게 이 인분인데 요 컵에다가 두 개, 하나, 두 컵만 해볼게요. 판판하게 해서 두 개만 하면 돼. 왜냐면 혼자 사는 아들들, 딸들 혼자 아주 쉽거든. 물은 이제 여기다가 한 컵이 좀 안 되게 해. 완전 한 컵은 안 붓고 한 컵에서 좀 떨어지게 요만큼이야. 굵은 소금이 있어. 요거를 한 스푼만 밀가루에 약간 간도 되고 좋잖아. 이것도 한 숟갈을 여기다 이렇게 타. 그래서 요렇게 이렇게 녹게 만들어. 녹았다면 여기다가 식용유를 한 숟갈만 넣어줘. 왜냐면 식용유를 넣는 이유는 밀가루가 더 쫀득쫀득 맛있게 하려고 넣는 거야. 이렇게.
처음 봤어. 식용유를 넣는 거를.
식용유를 넣으면은 밀가루가 이렇게 찰지면서 이게 쫄깃쫄깃해지고 숙성시킬 때 좋아. 물을 먼저 살짝 넣으면서 이렇게 이렇게 반죽을 하는 거야. 이렇게 뭉쳐지게 해, 뭉쳐지게. 이거, 이걸 반죽을 매일 해놓고 냉장고에 넣어놓으면은 아무 때나 먹을 수 있는 게 수제비야. 그럼 자, 이렇게 됐으면 엄마는 이제 손으로 반죽을 하겠어. 살짝 살짝 이렇게 뭉쳐야 돼. 그런데 반죽할 때는 여기 손으로다가 그냥 누르기만 하면 되는 거야. 이렇게 계속 눌러. 많이 치대면 치댈수록 이게 꼬쫄깃해진다는 것만 알면 돼. 반죽 금방 됐잖아. 이렇게 봐봐. 이거 보여, 보이죠 여러분? 이렇게 해서 냉장고에 삼십 분 이상, 뭐 두 시간, 네 시간씩 숙성이 중요해. 근데 전날 저녁에 해놓고 자면 편하고, 엄마는 집에 몇 개가 있어. 아빠가 좋아해갖고. 이렇게 해서 넣어놔. 일단 냉장고로 갑니다. 엄마가 어제 밤에 해놨어. 너가 아침부터 오니까.
아, 일부러 사람들한테 설명을 해줘야 되니까 엄마가 이제 해준 거고.
어, 숙성이 돼야 맛있어. 어, 설명을 해줘야 되니까.
아하.
밀가루 두 컵에다가 물은 한 컵이 안 되게 해서 숟가락 손 안 대고 해서 이렇게 하면은 끝난 거야. 이제 끓이기만 하면 끝이네? 자, 그러면 이제 물을 끓입니다. 원래는 멸치를 달달달달 기름이 안 볶고 그냥 뜨거운 거에 볶아서 하면은 멸치 향이 강한데, 젊은 애들 혼자서 막 수제비 먹고 싶은데 그렇게 하려면 하기가 싫어. 그러면 그냥 이거 팔아. 마트에 가면. 마트에 멸치 다시다, 멸치 육수용이 있고 해물 육수용이 있어. 근데 멸치 육수용은 멸치하고 다시마밖에 안 들어가. 육수는 이렇게 잠깐 놔두고 울, 울거나게 놔두자. 자, 그러면 감자를 쓸겠어요. 감자는 제가 아까 깎아놨지만 이렇게 저기 쏙쏙 들어간 부분은 반드시 파내야 됩니다. 그냥 먹으면 안 돼. 이거는 독이 있어. 그럼 이제 이렇게 반만 썰어. 근데 너무 얇게 썰으면 감자가 다 풀어져. 또 너무 두께껍게 썰으면 또 안 익으니까 적당하게 요 정도. 적당히 요 정도. 적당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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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고 이렇게 적당히. 이제 감자가 끓일 때 넣어야 되거든. 감자 썰어 놓고 이제 호박도 미리 썰어 놓을게. 호박은 너 많이 먹을래, 야채?
나는 엄마 그냥 거의 기본 수제비 좋아하니까.
그러면은 그냥 반달로 쓰는 게 좋아. 호박도. 아, 요리할 때가 제일 신나. 왜냐면 이 요리로 우리 삶에 우리 식구들이 힘을 내서 사는 거잖아. 우리 아들도 요리 잘하는데. 미리미리 이렇게 썰어, 썰어 놓으려고 해. 양파는 요즘에 햇양파가 또 엄청 나와. 다른 사람들은 미리 끓일 때 양파를 넣는다고 하는데 엄마는 끓일 때 사각사각하는 맛으로 넣으려고 해. 그리고 이제 대파는 이따 끓일 때 넣을 건데 썰어줄게. 요렇게 하고 얘 좀 끓여야 된다.
끝이야?
끝이야. 이제 이렇게 끓, 끓으면 바로 이제 수제비 뜰 거야.
노래 하나 큐!
그대 내 앞에 선 순간 그 눈빛이 너무 좋아. 숙성해 놓은 게 이렇게 쫄깃쫄깃하게 됐어. 떡처럼 말랑말랑하지? 어머, 내 맘대로 만들어져. 막 동그라미도 만들고. 배트맨 구멍 오대, 어머, 도너츠 같아. 이게 숙성되면 이렇게 말랑말랑해진단 말이야. 도너츠네? 수제비.
가만히 있어, 그 웃어.
자, 물이 이제 끓어나기 시작하면 감자 좀 얼른 넣어. 근데 이 다시 팩은 좀 더 진하게 우르려고 엄마 놔둘게. 우리 집의 팁이에요. 꼭 양념간장을 만든다는 거. 이게 팁이다. 이렇게 조선간장하고 섞어도 돼. 간장 좀 이렇게 넣고, 고춧가루를 먼저 넣어놔야 이게 불어요. 고춧가루 한 스푼만 넣어, 이렇게. 이 정도만 넣어줘. 여기다가 마늘 좀 이렇게, 마늘도 또 넣는 거야. 그래야 향이 또 있어. 여긴 실파가 들어가.
실파가 맛있지.
실파의 향은 너 알지? 이루 말할 수 없다는 거. 여기다가 실파를 쫑쫑쫑쫑 쫑쫑쫑 쫑쫑쫑쫑쫑쫑쫑. 짜가울 수 있으니까 물을 살짝만 넣어도 돼. 이거 넣었지? 그 다음에 꼭 엄마가 넣는 게 뭐니?
들기름!
들기름 한 숟갈만 넣을게요. 꼭 들기름을 사용해주면 맛있어. 이렇게, 이렇게 청양고추는 다 다져놨어. 이건 취향대로 먹어야 돼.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깨소금을 좀 타겠어. 끓는다, 끓는다. 오, 예, 예, 예. 금방 또 끓었어요. 자, 깨소금을 넣었어요. 야, 진짜 맛있게 생겼다. 자, 그럼 됐어. 끓었어, 끓었어, 끓었어. 어, 빨리 와, 빨리 와. 이렇게, 요렇게 거품 나는 게 있어요. 이런 거 좀 걷어내주세요. 그럼 이제 얼른 반죽을 먼저 떠넣어야 되겠다. 원래 이게 붙으면은 물이나 아니면 식용유를 넣어, 넣어가지고 식용유에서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늘어나. 그럼 이렇게 널쩍하게 하는 거를 좋아해, 아빠는. 이렇게. 이게 더 쫄깃해, 솔직히. 요거 좀 잠깐 이제 걷어낼게. 이 감자가 익는 동안에 빨리빨리 해야 돼. 안 그러면 감자 다 녹아. 자, 이렇게 살짝 물, 물을 이렇게 닿으면은 또 이렇게 많이 됩니다. 이거 봐, 이렇게. 자, 이렇게 붙을까봐 이렇게 이렇게 저어주면서 하면 돼. 이렇게 널쩍하게. 오, 되게 숙성이 잘 됐는데? 먹고 싶지? 팍팍 줘요, 사랑 줘요, 싹 다 나를 챙겨줘요. 그 우리 아들이 만들어준 노래인데, 오락가락 아빠가 하도 속을 새기니까 어느 날은 사랑스럽다가 어느 날 미웠다가 오락가락 사랑하고 미워요. 오락가락을 왜 하느냐, 날씨가 오락가락 할 때 이렇게 수제비를 해먹으라고 그 노래를 부른 거야. 평생 각서만 쓸 거리, 평생 명품만 입을 거리, 내가 내가 지쳐가고 있잖아. 뜯는다 뜯어 수제비를. <laughs> 자, 이제 이게 막 끓고 있어. 끓고 있으면은 여기다가 빨리 이제 호박하고 양파를 이제 살짝 넣어놔야 돼. 원래 넣으면서 했으면 더 빨랐는데 이렇게 호박이랑 양파를 살짝 넣으면은 아삭아삭하고 호박도 맛있어요. 여기 써놨던 거 다 넣으면 돼. 여기다가 아까 다심을 했지만 그래도 엄마들은 소고기 다시다 같은 거 여기 다시다 좀 넣는다. 야, 이거 바빠 죽겠는데 언제. 야, 여기 좀만 이만큼 다시다 좀만 넣어.
엄마는 미원파가 아니야. 엄마 다시다 파던데.
엄마 다시다 파야.
다시다 어디 거지?
이거 쇠고기 다시다 고향의 맛.
이거 어디야?
이게 씨제이 거래. 씨제이 다시다 고향의 맛. 그 다음에 이게 간을 봐야지. 간을 봤을 때 싱거우면 소금으로 엄마는 간을 한다. 아, 조금 싱거워. 그러면 조금 싱거우면 엄마는 이제 맛소금.
아, 이제 마늘 좀 넣어보자. 야, 진짜 맛있게 이거 간다. 자, 여기다가 밥 차리, 차려놓을게, 동영아, 이제. 아들하고 나하고 하나씩 숟가락하고. 와, 신난다. 아들하고 수제비를 먹다니. 김치 꺼내러 간다. 야, 너 언제 또 요, 요거를 마셨냐? 어, 마셨으면 좀 쓰레기통에 갖다 놓지. 그걸 그대로 놔뒀을까요? 다 끓어가네. 이제 파 좀 넣어야 되겠다. 파 다 넣어. 청양고추도 넣어주고. 이렇게 파릇파릇. 자, 아들 거 풉니다. 여기. 오. 엄마들은 음식할 때 후다닥 안 앉으면 승질나. 아주 빨리 와 그러면 막 앉아. 빨리 먹어. 촬영이 중요하긴 하지만 앉아. 뜨거울 때 먹어야 돼. 양념 좀 넣어. 빨리 넣어. 네가 원하는 대로 넣고. 다대기를 우리는 팁이라 그랬잖아. 약간 들기름 넣었던 팁. 아이고 참 이거 맛이 없겠네. 아이고 이렇게 이제 뭐 혼자서 찍어대느라고. 여러분 끓여서 바로 먹는 게 최고지. 이거 왜 이러니 얘. <laughs> 이제 먹는데요. 아이고 정말 오랫동안 기다렸네.
감사히 먹겠습니다.
자, 감사히 먹겠습니다. 여기 양념 딱 넣고 고추 이거 넣어야 돼. 맛있어. 송양도 살짝 넣으면은 매콤하니 맛있어.
음.
쫄깃쫄깃하지? 밀가루 냄새 향이 싹 살아있지? 양파의 아삭한 맛과 호박의 요 야채 맛이 맛있다. 비 오는 날은 왜 있는 줄 알아? 맛있는 거 해먹으라고 있는 거야. 여러분, 행복이라는 게 별게 없어요. 이렇게 맛있는 음식 우리 자녀들하고 오손도손 얘기하면서 수제비도 먹고 또 삶의 얘기도 하고. 사만 구독을 너무 감사드리고 너무 감격해 눈물이 날라 그래. 그래서 고맙고 감사하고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엄마가 항상 맛있는 음식을 해줘서 너무 고맙고.
정말 미숙해요. 미숙한 부엌은 이렇게 비가 오고 오락가락하고 아리송해도 늘 언제나 행복이 있고 기쁨이 있습니다.
음.
미숙한 부엌을 위하여, 여러분 행복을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 엄마의 수제비는 사랑입니다.
음, 사랑해요. 아들도 사랑해요.
맨날 너무 말이 많아서 맨날 우리가 그렇게 편집점을 못 잡아.
알았어, 알았다. 미안.
맨날 우리 아빠는 편집 말이 없어서 편집점을 잘 잡는데.
말 안 하고 했으니까 혼자 해, 혼자 해, 혼자 해.
자, 엄마의 수제비는 사랑입니다.
<laughs> 말하지 말래 왜.
끊어 이제 끊어.
I love you, baby. I want to know I want you, baby. I want you. 아유, 너무, 야, 사람들이 너무 까분다고 하더라.